네, 안녕하세요. 정전무의 해봤어티비의 정전무입니다. 오늘은 십구 년 이월 칠일이고요. 자, 주식 공부 십 회, 제목은 차트 공부를 하고 관상학 보며 긍정 마인드 갖기, 이렇게 제목을 한번 잡아봤습니다. 자, 차트 공부를 하고 어, 자, 관상학을 보면서 어, 긍정 마인드를 갖는 게 어, 제가 어, 한 차트 이제 주식 공부를 하고 후에 좀 힘들었을 때 예, 관상 공부를 좀 했는데요. 사실 음, 한 십 년 전이죠. 십 년 전. 십 년 전인데 어, 저한테는 많이 도움이 되고 관상을 통해서 뭐 사람들을 또 많이 도와주고 뭐 그런 부분이 있어서 어, 도움이 될, 어, 도움이 될 수도 있겠다 싶어서 일단 콘텐츠를 조금 결합을 한번 시켜봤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오늘 어, 주식 차트 공부 먼저 한번 해볼게요. 자, 차트를 음, 오늘 관심 종목, 어, 편입할 종목을 보기에 앞서서 어, 어, 저번 회차에 봤던 그 종목 몇 가지를 보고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고 그렇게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우선 지금 제일 먼저 지금 보시는 종목이 하림지주입니다. 하림지주 보시죠. 하림지주. 네, 조정을 잘 받고 있네요. 그죠? 하림지주 잘 받고 있습니다. 다음 에스에프에이, 에스에프에이. 자, 아, 이 종목 굉장히, 굉장히 급등을 했네요. 그죠? 보이시죠? 각도가 살아있죠. 그죠? 예. 이천십팔 년 십일월 십육일 고점을 그냥 아주 그냥, 어, 불기둥을 세우면서 그냥 돌파를 해버렸네요. 그죠? 지금은 사실 지금은 좀 따라가기 힘든 구간이고요. 예, 일봉으로 봤을 때는 무섭지만 월봉으로 봤을 때는 이제 한 번, 두 번, 월봉상, 어, 두 개, 예, 빨간 기둥이 빨간 캔들에 두 개가 나왔고요. 연봉으로 보시면 예, 예, 찌그럭찌그럭 그러면서 계속, 예, 우상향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예, 그리고 이렇게 했을 때 그거 보면 자, 파란색 선 밑에 보이시죠? 예, 밑에, 아, 파란색 선 밑에, 밑에 구간에서는 좀 매수가 좀 가능했는데 이미 예, 올라가 있기 때문에 얘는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어, 가지고 계신 분은 그냥 가지고 계시고 없는 분이 초-, 이제, 어, 매수 진입하기에는 저는 조금 부담스럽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생각이 되고요. 다음 종목 이노션.
이노션, 자, 광고회사죠. 현대, 현대 기아차 그룹주에 있는 이노션. 네, 이노션도 예, 조정을 좀 잘 이쁘게 조정을 해주고 있고요. 그죠? 예, 지지선 안 깨고 지금 뭐 간당간당한데요. 예, 잘 지켜주고 있죠. 거래량이 뭐 터지거나 그런 건 없고 외국인들 물량 좀 들어오고 있고요. 괜찮은 모습이죠. 다음 코텍. 코텍, 코텍은 오늘 양봉이 나왔네요. 그죠? 양봉. 네, 이 지점만 되면 튕기져 올라가고 그러죠. 네, 코텍 잘 가고 있습니다. 코텍. 그리고 티에이치엔, 오늘 매수한 티에이치엔. 네, 티에이치엔도 네, 눌림목 주고 우상향하는 그런 모습인데요. 주식이라는 게 꼭 이렇게 이제, 예, 이게 눌림목이다, 올라가 봤을 때 눌림목이라는 게, 어, 확인이 되겠죠. 보십시오. 예, 이렇게 저점이 계속 높아지고는 있으나, 예, 주식은 예측도 물론 뭐 중요하겠지만 일단 대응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 요, 요 지지선 받고 잘 올라가주고 있죠. 예, 우상향 티에이치엔. 다음 세진중공업. 네, 아, 세진중공업. 네, 아, 조선주가 지금 주도업종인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한데 얘는 지금 여기 갭이 생겼네요. 그래도 오늘 좀 불기둥을 세웠는데 거래량이 안 터졌네요. 예, 보기 좋은 모습이죠. 예, 세진중공업. 하지만 어, 보긴 좋은 모습이지만 정전무는 여기 지금 갭이 있기 때문에 어, 저는 갭이 있을 때는 좀 매수를, 매수를 좀 기다린다. 예, 그런 원칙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예, 계속 지켜보고, 음, 관심 종목으로 편입하고 계속 지켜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그리고 자, 오늘 보실 종목은 자, 위닉스, 위닉스. 자, 위닉스. 보세요. 위닉스. 자, 종목 코드 공사사삼사공 위닉스. 자, 뭐 하는 회사일까요? 예. 고점이 이천십사 년 오월 이십일일 날 이만 팔천오백 원을 찍고, 예, 하락하면서 다시 올라왔던 종목이죠. 예. 이평선들이 다 모여 있다가, 그죠? 다 모여 있다가, 예, 지금 펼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좋죠. 차트상으로는. 자, 연봉 보시면, 자, 이 종목도 막 급하게 막, 어, 달려가고 그러진 않네요. 그때 이천십이 년도부터 이천십사 년 십이월까지 그래 급등해버리고, 예, 급등하면 급락 온다 그랬죠. 급등해서 급락 와버리고, 하지만 지금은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고 있죠. 외국인들 물량 들어오고요. 근데 신용이 조금 같이 따라 들어오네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보시면, 자, 한번 줄을 그어 보겠습니다. 줄을 그어 보시면, 자, 탁. 네. 자, 그어 보세요. 보이시죠? 네. 매수할 수 있는 가격대에 들어온 거죠. 예, 상승하고 있고요. 매수할 수 있는 가격대 보이시죠? 그리고 중장기 볼 때는 월봉 우상향하고 있죠. 보시면 저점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죠? 네. 이 회사가 뭐 하는 회사일까요? 자, 한번 보시죠. 자, 현재가 기업 편람, 코스닥 배당도 주고, 스냅샷을 보시면 어, 어, 냉각기, 공기청정기, 정수기, 팬히터, 에어 정수기, 제습기, 그러니까 참 총망라했을 때 친환경 생활가전 제품, 냉장고, 에어컨, 어, 에어컨용 열교환기 생산 판매하는 업체다. 예, 업력이 있는 모양이에요. 삼십 년간 열교환기를 제조한 업체로 제습기하고 에어컨의 어, 계절적 수요, 팬히터, 어, 에어워셔, 겨울상. 여기 지금 여름용, 겨울용, 예, 생활 가전제품 만드는 회사고요. 지금 공기청정기 때문에, 예, 수요, 어, 공기청정기로 해서 수요가 증가하고 있다. 그죠? 근데 매출액은 감소했고 영업이익 감소, 당기순이익 감소, 삼 분기 때. 그죠? 근데 지금 차트는 자, 우상향하고 있죠. 먼저. 예, 좋아지는 모양이에요. 그죠? 이미, 어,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이미 지금, 음, 보여지는, 보여지는, 어, 이걸로는 사실 따라가기는 힘들죠. 그죠? 그래서 보시면, 자, 추정 이익이 많이 늘었네요. 그죠? 매출액이 많이 늘었죠. 예, 많이 늘었죠. 그죠? 그래서 아무래도, 음, 얘가 실적이 좋, 음, 좋, 좋, 좋다고 지금 추정은 되는데 이미 차트가 지금 먼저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좀 조-, 관심 종목에 어, 편입을 해서 예, 지켜보시면서 매, 어, 매수 구간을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관심 종목에 어, 편입을 예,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기 일단 기존에 한번 관심 종목에서 보셨던 하림지주, 에스에프에이, 이노션, 코텍, 티에이치엔, 세진중공업 어, 다 잘 가고 있고요. 오늘 어, 관심 종목에 편입한 위닉스 한번 관심 종목에 잘 편입하셨다가 어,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음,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처음 제목에서 말씀드렸듯이 예, 오늘은 어, 관상학이라는 것을 한번 추가로 어, 보면서 어, 공부하시면서 혹시 받는 스트레스 있으시면 요거 한번, 한번 보시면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보세요. 자, 이분 누구시지? 다 아시는 분이죠. 그죠? 예. 영화, 여, 어, 이 영화에 나왔던 요분, 예, 여기 보시면 이분 했던 말인데, 그 삼라만상 모든 것이, 예, 얼굴 안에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죠. 그래서 이게 참 사람의 얼굴이라는 게, 그죠? 신기합니다. 그리고 어, 처음 말씀드리면 사실 어, 이 관상학이라는 게 보면 어떻게 보면 통계학이죠. 통계학. 예, 통계학. 요 부분이 이렇게 생긴 사람은 음, 어떤 인생을 살더라. 그죠? 어. 그리고 관상에는 보면 꼭 얼굴만 보는 게 아니고 얼굴, 그리고 사람 손 있죠. 손. 예, 손. 그리고 예, 손을 갖다 손금이라 그러죠. 손금. 그죠? 손금. 그 다음에 어, 사람에 보면은 목소리. 그죠? 목소리. 그리고 그 사람의 행동. 그죠? 다 모든 걸 다 이렇게 어, 어, 종합한 종합예술입니다. 사실 관상은. 그래서 보는 것도 어렵고, 하지만 그 어떤 것보다도 굉장히 적중률이 높고, 어, 제가 공부, 어, 공부한 걸 토대로 봤을 때 높고, 예, 또 이렇게 어, 점집이나 이렇게 철학관에 가서 예, 이렇게 볼 때 어, 사주팔자 같은 경우에는 그 사람의 생시를 알아야 되죠. 그죠? 태어난 날짜, 태어날 시간, 태어난 시간 다 알아야 되지만은 이렇게 예, 관상이라는 것은 예, 스쳐서 지나만 가도 어, 그죠? 대략 그 사람의 행동이나 이런 게 예, 추측이 되죠. 예, 그래서 굉장히 사실 무서, 무서운 학문이죠. 관상이라는 게. 상대방을 공격할 수도 있고 상대방을 죽일 수도 있고, 왜? 어떻게? 음, 찝찝하게 만들어서, 그죠? 그리고 불안하게 만들어서 공격할 수도 있죠. 이, 이 영화에 보시면 참 많이 나오죠. 그죠? 그죠? 그 한명회라는 사람이 이, 이 송강호 이 사람을 어, 잡아가서 막 하는 여러 가지 대사들, 그죠? 그리고 한명회가 죽었을 때 부관참시 당한 것까지 다 참 그게 영화라서 꼭 이게 허구 소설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학문은 이 관상학이라는 것을 공부하면 할수록 참 신기합니다. 신기하고 더 많이 조심스럽고 행동을 또 좀 더 조심하게 되고 그렇고요. 그리고 음, 그 다음 제목을 보시면 음, 나를 위한 관상으로 이렇게 한번 잡아봤는데요. 어, 제목이 부제목에 보면 관상을 보면 어, 미래를 알 수 있을까? 어, 또 우리가 여, 이렇게 영원한 또 이렇게 스트레스, 그죠? 어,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을까? 어, 생활에 도움이 되긴 하는 걸까? 어, 부제목이 이렇습니다. 이렇게 한번 잡아봤습니다. 그러면 답은 어떻게 나올까요? 답. 자, 이렇게 나옵니다. 어, 어. 이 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어, 첫 번째 답, 네. 관상을 보면 미래를 알 수 있을까? 어, 당신이 항상 생각하는 곳으로 어, 인도한다. 예. 관상은, 그죠? 어, 가슴을 비추는 거울입니다. 그죠? 관상은 가슴을 비추는 거울입니다. 자, 다음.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을까? 예. 관상을 공부하면 어, 긍정적인 마음만 가집니다. 물론 처음에는 어렵습니다. 예. 계속 어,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싶지만 중간중간에 꼭 생기죠. 부정적인 마음이. 예. 그래서 계속 공부하고 훈련하고, 예. 그래서 계속 긍정적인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예. 그렇게 해줍니다. 공부하면 할수록 무섭거든요. 예. 그 다음에 생활에 도움이 될까? 아, 생활에 도움이 되긴 하는 걸까? 답. 예. 배운 걸, 배운 것을 그대로 실천한다면 반드시 밝은 미래가 온다. 그죠? 예, 반드시 옵니다. 그리고 이 관상학을 공부하다 보면 용어 중에 반드시라는 용어가 참 많이 나오는데요. 그 저는 사실 그 왜 그러는지 모르겠지만, 아, 학문에 제가 봤던 여러 가지 이제 관상학 책을 보면은 꼭 이 설명할 때 보면 반드시 이렇게 산다, 반드시 이렇게 된다, 그런 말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느새 나도 저도 모르게 이런 용어를 씁니다. 단어를, 반드시라는 단어를. 예. 그러면 자, 오늘은 첫 시간이니까요. 간단하게 한번, 어, 첫 번째 한번 볼게요. 자, 챕터 일 번 조화입니다. 조화. 얼굴의 조화. 자, 어, 얼굴의 조화는 음, 어떻게 보느냐. 자, 그 기준은 여기 있습니다. 여기 보세요. 머리, 여기, 머리, 머리와 이마 사이에, 예, 여기 머리가 나기 시작하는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을 발제라고 합니다. 발제. 털이, 예, 나는 부분, 발제부터 눈썹까지가 요 상정입니다. 상정, 상정. 그리고 눈썹에서부터 요 재백궁서 있죠. 코, 예, 여기까지가 중정입니다. 중정. 그 다음 요 코끝에서부터 요 노복구 턱 밑에 있죠. 예, 여기까지가 음, 하정이고요. 그래서 삼정, 상정, 중정, 하정, 그죠? 요 비율이, 예, 비슷한 사람은, 예, 그냥 무난하게 살 수 있다. 그리고 요렇게 중간을 이렇게 상하로 아니고 좌우로, 좌우로 했을 때, 예, 요렇게 반을 접었을 때, 예, 이렇게 반을 얼굴을 좌우로 접었을 때, 예, 비율이 비슷하면 또 무난한 인생을 산다. 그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어, 관상을 볼 때, 예, 조심하셔야 되는 게, 제가 방금 말씀드린 대로 상정, 중정, 하정이, 예, 비율이 비슷한 사람은 무난한 사람을 산, 무난한, 어, 삶을 산다라고 그러면, 그럼 반대로, 그럼 상정, 중정, 하정이 비율이 비슷하지 않으면, 음, 굉장히 힘들게 산다. 그거 아닙니다. 네. 관상학에서 보면 관상학은 흑백 논리로 보지 않습니다. 흑백 논리로 통계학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어, 다른 부분을 통해서 이마가 좁아도, 예, 턱이 넉넉하거나 코가, 어, 코가, 어, 이렇게 광대뼈 사이에 아주 이쁘게 조화가 잘 이룬다거나 이러면, 예, 부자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관상학을 공부할 때 참 조심해야 되는 게, 꼭 흑백 논리로 눈썹이 이쁜 사람은 잘 산다. 그러면 눈썹이 못생기면 못 살겠네요. 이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항상 흑백 논리로 보진 않습니다. 예. 그 부분과 그 주위 부분을, 예, 항상 조화를 잘 보고 그렇게 판단을 한 거기 때문에 항상, 어, 조심해야 될 게, 관상을 볼 때는 흑백 논리를 보지 않고, 자, 오늘은 첫 번째 이 조화, 상정, 중정, 하정이 좋으면 무난한 삶을 산다. 자, 오늘은 자, 여기까지, 예, 공부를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